스타크래프트 1과 스타크래프트 2의 만남, 스타1 vs 스타2, 오늘은 빠른 무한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진영 빨간색 스타1 프로토스입니다. 스타1 프로토스는 빠른 무한에서 high templar drop 또는 reaver drop으로 뭉쳐있는 일꾼들을 한 번에 다 잡아주는 그런 식의 플레이를 자주 사용하고요. 그리고 splash 유닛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물량전을 해야 하는 이 빠른 무한에서는 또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인터페이스가 좋아졌기 때문에 마법 유닛들을 사용하기 굉장히 쉽거든요. 그래서 스타1 프로토스는 빠른 무한에서 굉장히 고점이 높은 종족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좌측에 위치한 파란색 스타2 저그입니다. 스타2 저그는 이제 여왕을 통해서 larva pumping이 가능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뽑아줄 수 있고요. 또 맹독충, 감염충 이런 것들로 뭉쳐있는 일꾼들을 잡아준다면 빠른 무한에서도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네요. 일단 빠르게 hatchery를 늘려주면서 산란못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가스까지 지어주고 있습니다. 이 스타2의 빠른 무한은 또 스타1과는 좀 다르게 가스 역시 바짝 붙어서 지금 채취하고 있죠. 거의 뭐 순간이동급으로 가스를 채취하고 있는 드론들이고요. 그리고 프로토스는 이제 5게이트 zealot 러쉬를 지금 해주려고 하고 있는데 초반부터 빠르게 압박을 들어가는 스타1 프로토스입니다. 딱딱이들로 공격을 일단 가주는데 아직 스타2 저거는 준비가 안 됐거든요. 지금 뭐 가시촉수나 방어타워가 없기 때문에 야, 이거 좀 흔들릴 수 있겠는데요. 이제 저글링을 찍고 있거든요. 저 zealot들이 안으로 들어가서 이거 드론을 괴롭혀 준다면 까다로울 수 있겠습니다. 드론들. 자, zealot과 싸워주지만 딱딱해요. 딱딱이들. 저글링 부랴부랴 뽑지만 저 이거 zealot 러쉬의 피해가 굉장히 심한데요. 그리고 지금 5게이트 zealot이기 때문에 zealot이 계속해서 옵니다. 오, 이거 큰 위기를 맞이한 스타2 저그. 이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지금 걸렸기 때문에 <laughs> zealot 러쉬에 지금 된통 당하고 있고요. 지금 바퀴를 부랴부랴 뽑고 있는데 바퀴가 그래도 나오면은 zealot 상대로 잘 싸워주기 때문에 이걸 뭐 어찌저찌 수비는 해줄 수 있겠는데 이게 지금 뭐 이 정도 피해만 하더라도 정말 큰 피해거든요. 지금 뭐 드론도 못 보고 있고, 그리고 zealot은 계속해서 오고요. 그래도 이제 괴멸충 고치를 만들어주면서, 야, 이거 맞는 거는 괴멸충으로 바꿔주고요. 일단 뭐 수비는 할 수 있겠는데 초반에 굉장히 큰 손해를 봤습니다. 그렇죠. 이러면서 이제 스타원 프로토스는 테크 트리가 다 올라갔고요. High Templar 그리고 게이트웨이도 쭉쭉 늘어납니다. 근데 가스 조절을 좀 잘못해가지고 지금 가스가 많이 남죠. 가스를 부랴부랴 옮겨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프로토스가 굉장히 좋은 출발을 하게 했는데 저그 역시 이제 복구 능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금방 따라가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게이트웨이는 미친듯이 늘어나고 이제 dragoon도 나옵니다. 자, 이제부터 이 High Templar의 Psionic Storm과 이제 리버 이런 유닛들이 조합됐을 때가 프로토스의 진정한 힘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저그가 좀 드론을 많이 째놓는다던가 아니면은 초반에 좀 피해를 준다던가 이런 식의 플레이가 필요했던 건데 오히려 저그가 피해를 받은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도 hatchery 쭉 눌려주면서 빨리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혹시나 모를 그 맹독충 drop이나 뭐 이런 것들을 수비해 주려고 cannon까지 깔아주고 있네요. 이게 또 맹독충으로 drop을 하면은 이거 probe를 살리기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High Templar까지 배치하고 수비에 조금 신경을 좀 써주고 있는 스타원 프로토스입니다. 저그가 맹독충을 drop하려고 지금 대군주를 변신시켰죠. 스타투 저그는 drop 업그레이드가 따로 없고 이런 식으로 overlord를 변신시켜서 drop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 High Templar, High Templar, High Templar! 어우, 잘 피했어요. Psionic Storm. 자, Templar가 큰 일을 하지 못했어요. 자, 그리고 맹독충 drop 역시 cannon에 막힙니다. cannon을 굉장히 이쁘게 잘 깔아줬네요. 이러면 바퀴 괴멸충 대 dragoon High Templar의 싸움. 이러면은 사실 Templar가 조합된 스타원 프로토스가 확실히 좋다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스타투 저그는 뭐 이런 식의 견제라던가 아니면 조금 더 하이테크 유닛들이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hive 올라가 주죠. 이거 크게 돌아서 오는 맹독충 probe 자, probe 도망갈 수밖에 없겠죠? 피해를 받진 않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좀 drop을 시도해주는 그런 플레이가 진짜 빨무에서는 가장 중요한 플레이인데, 저 High Templar Psionic Storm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조금 반응이 늦었는데요. High Templar 그래도 4마리 4마리 정도면 괜찮아요. 근데 이게 자원을 채취 못하는 것도 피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방어 타워를 쭉 도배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프로토스가 하는 것처럼 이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 놓는 게 좋겠죠. 자, 이러면서 다카칸까지 나온 스타1 프로토스입니다. 다카칸. 저그는 이제 맹독충을 많이 뽑아주면서 한타 싸움을 해주려고 하는데, 사실 이게 맹독충으로 200을 채우면은 지상군에서는 사실 이길 수 있는 그런 병력 조합이 없거든요. 저 지금 들어가는데요. 자, Maelstrom, Maelstrom, 와, Maelstrom, Psionic Storm. 야, Maelstrom, Psionic Storm. 와, 맹독충 다 터져 나갑니다. 자, 이거 역시 더블 스톰의 파워가 이게 맹독충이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또 이제 마나를 채워서 다시 싸울 수 있는 프로토스이고, 저그는 병력을 다시 뽑아야 돼요. 이게 이런 식으로 교전비가 나오면은 확실히 프로토스에게 유리한 그런 구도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다시 한번 맹독충 만들어주는 스타2 저그이고요. 스타2 저그는 가시지옥을 좀 준비해주고 있네요. 이 스타1 럴커와는 다르게 스타2 럴커는 진짜 세거든요. 그리고 중장갑 추뎀이 있기 때문에 이런 dragoon 상대로도 정말 잘 싸웁니다. 그래서 스타2 럴커는 거의 뭐 올라운드 유닛이다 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인데, 자, 다시 한번 더블 스톰으로 저기 병력들을 녹여줍니다. 지금 병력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자, 근데 이 좁은 지역에서 이렇게 럴커가 burrow를 한다면, 자, 어우, zealot들 한 번에, Templar도 잡히고요. 맹독충 제대로 막히는데요. 맹독충 한 번에 병력이 한번 싹 녹아버렸습니다. 이제 럴커가 나오니까 또 프로토스가 들어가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게. 이러면은 뭐 Templar나 Reaver, 아니면 공중 유닛을 좀 추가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차하면 또 저그가 lurker drop으로 이 probe를 잡아주는 그런 식의 또 플레이도 해줄 수 있고요. 아니면 땅굴망을 통해서 또 뭐 들어가서 probe를 사냥해주는 그런 플레이도 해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추가 확장도 가져가주는 스타2 저그이고요.
슬금슬금 나오는데요. 지금 병력의 양에서는 지금 프로토스가 많긴 하거든요. 저그가 수비는 가능하지만 공격하기에는 좀 어려운 그런 시점이죠. 그래서 감염충까지 뽑아주고 있는 스타2 저그. 마법 유닛들을 최대한 활용해줘야 되는 양 선수입니다. 이러면서 센터 지역에 캐논 지어주고 있는 스타1 프로토스. 그렇죠. 이제 병력이 다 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캐논을 지어주고 쪼여버리면은 사실 저그도 정말 답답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캐논 공사가, 자, 그리고 Maelstrom Psionic Storm 더블 스톰으로 다시 한번 적의 병력들 잡아주는 스타1 프로토스. 지금 프로토스가 캐논을 도배해주면서 이거 뭐 거의 뭐 바둑이네요, 바둑. 야, 거의 뭐 도배를 합니다 진짜. 또 Stargate까지 올려주는데 저그가 이걸 좀 뚫어내 주려면은 확실히 지상군만으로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무리군주를 추가해 주던가 아니면은 울트라리스크. 울트라리스크는 Maelstrom에 걸리지 않거든요. 이제 울트라리스크는 마법이 안 걸리는 그런 유닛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유닛으로 조합해 줄 수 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Psionic Storm! 와, 한 번에 일꾼 48마리. 자, 그리고 여기는 너무 채취 속도가 너무 빨라서 저 가스에 있는 유닛들은 스톰 맞아도 안 죽어요. 너무 빨리 움직이다 보니까 스톰도 피해버립니다. 또 빠르게 복구를 또 하네요. 센터 지역 Maelstrom, Psionic Storm. 자, 신경기생충으로 다카카 뺏어줬지만 자, 여기까지. 지금 뭐 한번 시원하게 스톰도 쓰고 싸워주긴 했는데 이게 저그가 복구가 굉장히 빠르다 보니까 드론을 벌써 다 <laughs> 채우고 이러면서 센터도 야금야금 지금 저그가 뚫어내려고 하고 있거든요. 진균번식 뿌려주면서. 자, 이게 근데 가시지옥이 확실히 dragoon 상대로도 잘 싸우다 보니까 잘 버티네요. 저글링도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강력하고요. 아이템 Psionic Storm. 빠른 무한에서 무한으로 싸워주고 있는 양 선수인데, 이제 이러면서 캐리어를 뽑아주고 있는 스타1 프로토스. 아, 그런데 무리군주가 벌써 나왔고요. 무리군주가 이 캐논 라인을 뚫어주는 데는 너무 좋은 유닛이죠.
자, 공생충이 계속 나오면서 캐논 라인 하나둘씩 자, 파괴시켜주는 저그. 저그의 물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뚫어내느냐 마느냐의 싸움인데 지금 templar도 없고 프로토스가 굉장히 위기인 그런 상황이긴 하거든요. 오, 맹독충 만들어주고 있고요. 우리 군주는 캐논 뚫어줍니다. Maelstrom으로 여왕들을 잡아주지만 여왕들은 크게 지금 중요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자, Psionic Storm. 야, Psionic Storm의 맹독충이 자, 다 터져나가고요. 그리고 캐리어가 나왔습니다. 캐리어. 그래도 지금 Hydralisk나 타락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우리 군주를 자, 다 잡아줘야 되는 스타원 프로토스입니다. 다시 한번 치고 나오는 스타원 프로토스. 이게 엎치락 뒤치락 지금 오, 굉장히 재미난 구도가 나오고 있네요. 자, 근데 이게 지금 대공이 없기 때문에 밀릴 수밖에 없는 스타투 저그입니다. 지금 부랴부랴 지금 타락기를 뽑아줬는데 밑에서 받쳐주는 dragoon이 있거든요. 자, 그래도 진균 번식 뿌려주면서 Psionic Storm까지 뿌려줍니다. 자, 여기서 한번, 아, 근데 Psionic Storm을 제대로 맞았는데요. 하지만 타락기가 캐리어에 쫙 붙어서 캐리어를 사냥해줍니다. 캐리어 터지고요. 밑에서 Dark Templar까지 싸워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dragoon으로는 타락기 점사 해주면서 어떻게든 캐리어를 보호해주려는 스타원 프로토스. 하지만 야, 이 무리군주, 지금 무리군주와 캐리어가 열심히 싸워주고 있는데, 야, 진짜 엎치락 뒤치락 저 누가 이길지 모르는 그런 상황으로 갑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저그의 병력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200을 다 채웠고 프로토스는 지금 인구수가 150에서 올라가지 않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자, 이러면은 저그가 여기서 밀어붙일 수 있겠죠.
유리군주, 세균 장마까지 뿌려주고요. 이러면은 지상군의 데미지를 줄 수가 없습니다. 50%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잘 버텨줄 수 있는 저그고요. 야, 근데 다크 템플러가 또 밑에서 열일을 해주네요. 다크 템플러로 럴커, 가시지옥들 다 잡아주면서 한번 수비를 해냅니다. 스타1 프로토스. <laughs> 지금 근데 서로 진짜 엎치락뒤치락 지금 굉장히 치열한 게임이 나오고 있는데, 저그 입장에서는 이거 타락기를 모아서 한 번에 이 캐리어를 좀 잡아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히드라리스크가 좋긴 한데 히드라리스크로는 이거를 뭐 본체를 잡기는 좀 어려운 감이 있거든요. 캐리어의 인터셉트를 잡는 거는 정말 좋은데 캐리어를 좀 잡아주려면 그렇죠, 타락기가 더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그 모아둔 자원은 프로토스가 많기 때문에 소모전 양상으로 가면 프로토스가 좋겠죠. 마일스트롬, 사이니스톰, 그리고 진균 번식, 그리고 신경기생충으로 캐리어 뺏어주고요. 자, 마법이 난무하는 빠른 무한. 그런데 캐리어가 살아남았습니다. 지금 타락기는 다 잡혔고요. 밑에서 포토 촉수가 열심히 때려주고 있지만 캐리어의 숫자가, 어이구, 근데 옵저버가 다 잡히고요. 어쨌든 한번 시원하게 바꿔주긴 했는데 이게 결국에는 캐리어가 쌓이면은 프로토스가 좋은 게 사실이거든요. 모이면 모일수록 강력해지는 캐리어이기 때문에 저그의 유닛들은 이제 쌓이지 않고 소모가 되고 있고, 캐리어는 또 하나둘씩 쌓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가면 갈수록 좀 스타1 프로토스한테 유리해지는 건 상황입니다. 아, 사이니스톰! 이야, 천진 스톰. 야, 스톰 한 번에 히드라리스크가 다 녹아버립니다. 이게 또 스타2 히드라리스크는 티어 1 유닛이 아니라 이게 또 비싼 유닛이거든요. 이게 또 티어 2 유닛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잡히게 되면은 자원 이제 다시 뽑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는 스타2 저그입니다. 센터를 저그가 다시 뺏어왔지만 캐리어가 정말 많이 모였고요. 그리고 이 마법 유닛, 스타1 프로토스의 마법 유닛들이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싸움이 안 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가시지옥 하나둘씩 제거해주면서 센터를 탈환해주는 스타1 프로토스.
야, 이거는 저그가 조금 유리할 때 프로토스의 이 probe를 좀 잡아주는 그런 플레이가 좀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근데 캐논으로 대비를 너무 잘해놔가지고 이게 확장이 날아가는 저그. 확장이 뭐 빠른 무한에서는 크게 뭐 의미는 없지만 이런 식으로 전초기지를 파괴했다는 게, 오우, 맹독추부. 이게 단순 캐리어는 저그가 상대해줄 수 있는데 이게 문제입니다. 이 다카칸과 하이템플러, 결국에는 이 유닛들 때문에 한타 싸움이 안 되는 거거든요. 역시 마법이 쓰기 쉬워지다 보니까 이런 더블 스톰도 너무 좋아진, value가 너무 올라간 그런 느낌이죠. 다시 한번 들어가는 스타원 프로토스 환류 Maelstrom Psionic Storm. 적의 병력들이 하나둘씩 녹아내립니다. Psionic Storm 화려합니다. 화려해. 자, 이러면 저그는 이제 자원이 없거든요. 빠른 무한인데 돈이 안 들어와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저그의 자원이 너무 없습니다. 지금 가스는 많은데 이게 저그가 지금 가스도 너무 많이 붙이고, 아, 캐리어가 모이니까 확실히 강력하네요. 이제 하나둘씩 hatchery가 파괴되면서 GG. 자, 오늘 이렇게 스타1 프로토스 대 스타2 저그의 게임을 봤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